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you don't pass the test.
당뇨병이 있는 분들에게 당근 섭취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You rhinestone fraud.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음식 섭취를 항상 조심해야 하는데요. 일부에서는 당근이 혈당 수치를 높이기 때문에 먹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근에는 식이섬유뿐 아니라 풍부한 비타민 A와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근의 혈당지수 GI는 품종마다 다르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재배하는 당근 종류만 하여도 수십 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재배하고 있는 나라별로도 혈당지수 GI가 다르게 나타나는데요. 루마니아 당근의 경우는 GI가 약 20이고 캐나다 당근은 GI가 약 90으로 차이가 많이 나게 됩니다. 이런 수치 때문에 당뇨에 먹어도 되는 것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호주의 시드니 대학에서는 식품들의 혈당 지수를 측정하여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생당근의 경우는 GI 39이고 당근을 삶았을 때는 GI가 49입니다. 여기서 혈당지수 GI가 약 90인 당근이라 하여도 혈당 부하지수 GL은 약 5 이하로 낮은 혈당 부하지수이기 때문에 적당량 섭취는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낮은 혈당 부하지수는 당근에 탄수화물이 적게 포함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한번 먹을 때 여러 개를 먹지 않는 한 누구나 하루 하나 정도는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미국 스탠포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췌장에서 인슐린 생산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특정 유전자가 어떤 영양소에 반응을 하는지 밝혀내기 위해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베타카로틴이 인슐린을 정상적으로 분비할 수 있도록 영향을 주는 것으로 나타나 당뇨를 예방하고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2015년도의 한 의학 저널의 기사에서는 몸의 비타민 A 수치가 낮게 되면 당뇨병 발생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당뇨병과 같이 탄수화물 섭취와 관련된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충분하게 비타민 A를 섭취해야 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비타민 A는 제2형 당뇨병을 예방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하고 당뇨 합병증에 의한 심장 문제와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비타민 A가 당뇨에 영향을 준다는 여러 연구들이 발표가 되었는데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 고용량의 비타민 A 보충제 섭취보다는 당근과 같이 비타민 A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당뇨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섬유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당근 100g에는 약 3g의 섬유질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섬유질 섭취는 인슐린 저항성 개선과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점점 식단이 서구화되면서 섬유질 섭취가 줄어들고 있는데요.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서라도 충분하게 섭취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슐린 약물을 사용하고 있는 당뇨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으로 식사를 한 참가자들 중 75%가 인슐린 사용량이 감소하였고 일부는 인슐린을 사용하지 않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당근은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로 고섬유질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좋습니다. 비타민 B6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 B군은 여러 영역에서 신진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병 환자에게서 비타민 B1, B6 결핍이 흔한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B6 수치가 낮을 경우 당뇨병성 신장병증의 발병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 당근의 비타민 B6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분들의 고혈당이 피부 건강에 영향을 주는데요. 당근의 베타카로틴, 루테인, 리코펜과 같은 식물 화합물이 피부 감염과 상처 치유를 향상시켜 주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뇨병이 있을 경우 치매 질환과 연관이 있다는 많은 연구들이 있는데요. 당뇨가 있는 분들은 혈관성 치매의 발생 위험이 2배, 알츠하이머병 발생 위험이 1.6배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근 섭취가 두뇌 건강과 인지 기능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기억력 향상과 뇌기능 저하를 억제하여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해주고 뇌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 중 하나인 심혈관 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혈중 높은 수준의 알파카로틴과 베타카로틴은 죽상동맥 경화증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에서도 당근 섭취가 산화 스트레스를 낮추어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고 다양한 형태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원들은 당근에 함유된 풍부한 항산화 성분과 섬유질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춘다고 말합니다. 당뇨뿐 아니라 암 역시 건강 문제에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당근의 카로티노이드와 같은 항산화제가 백혈병과 싸울 수 있으며 난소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2018년도의 메타분석 연구에서는 당근 섭취와 유방암과의 관계를 조사하였는데요. 식단에 당근을 포함시켰을 때 유방암의 위험이 감소한 것으로 분석하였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남성들의 당근 섭취가 전립선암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위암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여러 건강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당근을 당뇨병 식단에 포함시키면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당근 섭취는 한 번 먹을 때 중간 크기의 당근 3분의 1을 먹는 것이 좋고 하루 한 개 정도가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식품이 그렇듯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모니터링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섭취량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혈당 수치를 감소시킬 수 있어 당뇨병에 사용되는 약물과 상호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약물을 사용하고 있다면 전문의의 상담 후 섭취 유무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